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바로 제가 통삼겹 김치찜 만들어 봤고요.
오,
여기에 시금치가 아주 파릇파릇 잘 나왔길래 시금치 넣고 표고버섯 넣고 된장국 끓이고 쑥을 고추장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무쳐서 먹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데쳐서 한번 맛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반짝반짝합니다.
삼겹살.
음,
맛있다. 왜 아직 일러?
밥하느라 고생했어. 너무 맞다, 상추.
응?
내일 먹어야겠다.
네, 뭐.
음, 맞네.
깜짝 놀랐네.
상추 준비해놓고서. <laughs> 맞네, 맞네. 음? 맛있었다면 귀신이 어린이께 밥 뺏겼나 봄. <laughs> 귀신이 먹으면 맛없다던데. 그런데 내가 보니까 그 귀신이 내가 값을 지불해서 구경만 했을 것 같아. <laughs>
귀신도 근데 중국 귀신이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치?
<laughs> 음, 그치.
귀엽게 봤을 거야. 쑥을 이렇게 고추장 넣고 버무리니까 맛있다.
어, 되게 신기해.
음, 음.
맛이 되게 좋아. 솔직히 나 걱정했잖아. 자꾸 쑥, 쑥을 산다길래 우리가 쑥을 무쳐 먹나? 한 번도 안 먹었는데. 예.
이렇게 무친 레시피가 흔하진 않더라.
음, 딱 하나 있어, 딱 하나.
음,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맛있다.
향도 좋고.
딱 하나 있었는데 맛있어.
두 분은 드시는 모습도 닮았어요. 이런데 같이 오래 사니까 닮나봐요.
와, 이거 시금치, 시금치 된장국 장난 아닌데?
음,
음,
맛있지?
오, 녹아, 입에서.
시금치가?
음, 음. 이게 시래기보다 시금치가 낫다.
시래기가 좀 억센데 시금치 되게 부드럽다.
음, 맞아.
음, 요리는 저 배웠어요. 배웠는데 기본적인 거 배우고 나머지는 응용하면서 늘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음, 좋은 꿈 꾸세요, 선생님. 맛있어.
요리도 계속 하다 보면 느는 것 같아.
음. 요리는 쉬는 날은 같이 하는데 쿡방은 저 혼자 하고요. 어부가 야채 손질 담당입니다. <laughs> 귀찮은 거 어부가 해. 설거지, 설거지랑 요리 손질은 어부가 하고 요리는 내가 하고.
설거지랑.
맛있다.
맛있지?
고기를 잘 구웠다.
음. <laughs> 좀 찬밥이 조금 남았길래 조금 했고, 어부는 따뜻한 밥이고 저는 반반이에요.
유독 찬밥을 되게 좋아해.
난 찬밥 좋아. 난 찬밥이 또 그리고 칼로리가 떨어진다는 <laughs> 얘기가 어디서 들어가지고 난 찬밥이 좋더라고.
음. 다이어트식으로.
너무 맛있어요.
된장국 맛있다.
원래 셰프들은 요리만 하면 돼. 맞아.
음.
고생 담당인데 미안하긴 한데 군말 없어서 그냥 <laughs> 군말 없이 하니까 그냥 고맙습니다 하고 열심히 <laughs> 요리하고 있어요.
고추장만 넣었어?
고추장이랑 참기름, 들기름, 깨, 간장 한 스푼.
음.
원래는 레시피는 간장이 안 들어갔는데 넣으면 비빌 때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 스푼만 넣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되게 약간 콩가루 같은 맛도 난다?
그게 약간 그 쑥 기존의 식감 때문에 그런 것 같지 않아?
그런가 봐. 약간 콩가루?
음.
된장 맛도 살짝 나면서.
음. 역시 집밥이 최고야. 저희는 근데 잘 안 싸워요. 싸울 일도 없고 저는 약간 싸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저도요.
음, 어부랑 뿐만 아니라 누구랑도 별로 싸우는 게 너무 시간 낭비하는 것 같아가지고, 음, 감정 낭비하는 거 싫고 무슨 얘기할 때 흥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트러블 자체를 되게 안 좋아.
그리고 주변에 지인들이 되게 보면 수더분해요, 성격들이. 그치?
음.
비슷해요, 주변 친구들도.
불만 없는 편?
음,
보통 불만이 있어야 싸우더라고.
맞아요. 근데 보면 친구들도 배려가 진짜 많아요.
음, 유독 맛있다.
음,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역시 한국인이 딱 좋아할 만한 메뉴야. 된장국, 나물무침, 김치찜.
거기다 김.
음, 김 하나가 완성도가 엄청 올라가거든.
음.
<laughs> 두부 식사가 너무 예뻐. 욤욤욤욤. <laughs> 맛있어. 섞이다 보니까 더 맛있음. 음. 술은 먹을 줄 아는데 너무 막 좋아하거나 자주 하진 않고요. 자리가 있으면 그냥 남들 먹는 만큼 먹는?
음.
음. 근데 둘이는 거의 안 먹어요. 거의.
둘이 먹는 경우는 진짜 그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최연석 하이볼 나왔다.
음, 새로운 거 나왔다.
어, 그런 거 한번 먹어보는 정도?
아니면은 그냥 뭔가 치킨 시켰거나 피자 시켰을 때 맥주 한 캔 둘이 나눠 먹는 거.
근데 그것도 잘 안 먹어.
그것도 잘 안 해, 근데.
그것도 남은 거 먹는 거야.
음, <laughs> 맞아.
<laughs> 지인들 놀러갖고 남으면 먹는 거지.
맞아. 남으면 좀 먹을까? 음. 그래서 술방도 지인들 게스트로 나왔을 때나 술방하고 우리 둘이서 술방 거의 없어요.
음.
음식 궁합도 정말 중요해요. 상대가 채소 싫어하고 이러면 뭘 만들어도 다 빼야 해 이러는데 어부가 생각보다 편식이 별로 없어요. 오히려 만드는 제가 좀 편식이 있어서 당연히 만들 때는 어 맞아.
오히려 먹으라고 하지, 제가.
내가 그런 건 고려를 잘 안 하게 되기는 해. 그리고 우리가 생각보다 막 서로 막 음식이 심하게 갈린다 이런 것도 없기는 해.
음.
음, 엄청 맛있다.
음.
고기도 오래 삶아도 엄청 부드러워.
해동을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깨알 자랑하는 거지.
내가 해동했잖아.
원래 제가 해동을 잘 못하거든요. 근데 어부가 드라이 아이징으로다가 <laughs> 막 온도, 물 온도까지 해가지고 막 담궈 놓던데? 응?
맞아.
이렇게 맛있게 해동이 된다면서 고기 더 부드럽게 먹는 해동법 해가지고 해동을 막 열심히 하던데? 나는 아까 저 통에 뭘 저렇게 담궈 놓은 거야? <laughs> 보니까 통삼겹이더라.
자꾸 고기가 물에 뜨는 거야. 뚜껑 닫았지, 그래서.
음.
닫으, 닫으면서 세워가지고 안 잠기게.
음. 그래서 다 껴 있었구나.
음.
봤는데 딱 뭔가 뚜껑에 닫아 뭘 막 물에 담궈놨더라고. 전 약간 건더기 파요. 오늘의 하루님 안녕하세요. 라이브 처음 보네요. 네, 반갑습니다.
전 뭐든 먹습니다. 아이고,
어, 고추 매워. 오늘부터 좀 먹어보려고 노력하던데 맵다.
고추 먹어야 돼.
좋은 것 같아. 술이 좋지도 않다던데. 그런 거 담고 싶어 그런데. 근데 또 저희 옛날에 술 엄청 좋아했어요. <laughs> 좀 변한 거지.
<clears throat> 한번 아파 보고 나서 음, 술은 멀리 하자.
음, 음,
이제 술 먹으면 또 한 이틀이 사라지니까 이게 간이 많이 안 좋구나.
음, 음.
<laughs>
젊었을 때 너무 <laughs> 혹사를 시켰다.
음,
잘 분배해서 썼어야 됐는데 이런 생각?
음,
음, 경험 뒤에 깨달음. 밥 말아 먹어야 할 때가 너무 많음. 김치찜도 말아 먹고 싶고 나물에도 비벼 먹고 싶고 국에도 말아 맛있고. <laughs> 밥 반찬이 그냥 밥도둑임.
음.
음. 제가 녹이는 고기가 되게 시원치 않았나 봐요. <laughs> 만족스럽지 않았나 봐요. 최근이요? 나 왜 싸운 일은 파인애플 썰이랑 핸드폰 던진 거 말고 생각이 안 나냐?
나도 딱히 생각이 안 나.
진짜 안 싸워요. 예전에는 어부가 편집을 하니까 제가 바라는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그때는 이런저런 주문을 많이 하다 보니 내가 어부한테 예민하게 대했던 것도 있었던 것 같기는 해. 근데 원래 어부가 화가 잘 없고 나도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나서부터는 글쎄 내가 예민하게 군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아. 그치?
음,
사십이 넘어서 과음하면 일주일이 사라진답니다. 이런데 아, 진짜 정신 차리고 나면 하루는 그냥 반납해야 되는 그게 너무 속상하더라고.
힘들어.
음, <laughs> 맞아.
피로가 안 풀린다는 게 너무 무서워.
하루 종일 침대에 쓰러져 있어야 돼.
음,
음, 그쵸. 일을 같이 하니까 좀 부딪혔던 거지. 우리 진짜 편집하기 전에는 그마저도 진짜 한 번도 없었다. 그치?
음.
음, 권태기는 한 번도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원래 연애할 때 권태기가 안 오는 편이에요.
저도요.
음, 우리 둘 다 그러니까 권태기가 안 오는 거지. 원래 성향 자체가 권태기가 안 옴.
밥 더 먹을 거야?
맛있겠다. 또 먹을 거야?
조금?
그래, 어부 먹을 만큼 놔줘. 찐 천생연분이셔요. 그런데. 근데 진짜 이렇게 잘 안 싸우고 이런 사람 만나는 것도 복인 것 같기는 해요. 저는 지금 칠 년째 연애 중인데요. 서로 첫사랑이에요. 나중에 결혼 생각도 했는데 제가 나중에 권태기나 늦바람이 올까봐 걱정이에요. 그런데 에이, 칠 년간 안 왔으면 안 와. 보통 권태기가 언제 와? 한 이, 삼 년 만나면 오지 않나?
일 년?
그치, 그 정도 되면 오는 거 아니에요? 음.
빨리 오는 사람 이제 백 일 지나고 이제 권태기 오지.
그치, 칠 년 만난 사람이 권태기 같다는 얘기 다 못 들은 것 같아. 그럴 사람은 진작에 권태기가 오고 <laughs> 진작에 바람났어요.
음.
음? 저는 이엔에프제이고 어부는 이엔티피 맞지?
음.
팔 년에 옵니다. <laughs> 제이씨님, 딸기체리님 막 공포 떠는 거 아니야? <laughs>
음. 김치가 진짜 맛있게 익었다.
음, 이게 딱 한 번 할 요리 있어. 칠 년이면 부부지 뭐. 그런데 칠 년이란 세월이 진짜 긴 거예요. 진짜로. 칠 년 전 생각해봐. 까마득하지?
음. 기억도 안 나.
음. 초등학생이 입학하기 전 유딩이 고딩이 되는 건데.
<laughs> 어, 고딩도 중학교 때 생각난다.
아, 중딩, 중딩. 음.
초딩이 고딩 된 거 아니야. 대, 대, 대딩.
그치. 음. 초딩이 대딩 되는 건데.
아, 그런 말이 있어요? 삼 년, 칠 년 주기적으로 결혼하면 권태기 온대?
근데 너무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안 올 것도 올 것 같아.
어, 맞아.
<laughs> 아, 이번 연도는 권태기가 오는 연도야.
그것도 그래. 사람이 생각보다,
조심해야 되는데 갑자기 상대방이 조금만 실수하면 음, 권태기인가?
맞아. 왜냐면 사람이 생각보다 단순하거든.
음,
난 원래 권태기 안 와. 이러면 진짜 맞아.
음,
응? 이엔에프제이가 착한 것 같아 그런데 제 주변에 이엔에프제이가 또 한 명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되게 좋기는 해. 그치?
쫑,
음, 내가 이엔에프제이라 그렇다기보단 또 흔치는 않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이엔티제이랑 이엔에프제이 왔다 갔다 해요. 뭐 그렇게 생각해 진짜 긴 세월이다 이런데 엄청 길어. 나물은 그렇게 많이 사도 한, 한 끼면 뚝딱이야.
맞아. 아씨, 왜 잡히지가 않아? 약간 쑥보다도
음. 그냥 나물같이 고소한 나물.
음, 그냥 나물 같아.
음.
그 특유의 쑥향은 아주 살짝 나고,
오히려 고추장을 넣어가지고 쑥향이 좀, 좀 줄었어.
음,
맞아. 내가 나도 느끼는 건데 저도 이거 내일까지 먹나 했거든요. <laughs> 못 먹을 것 같아. 이미 끝났어. 이미 끝나버렸어. 아, 정말 많아 보였지만 다 없어지는 마법. <laughs> 먹다 보니 항상 보면 한 끼를 세 끼처럼 먹어.
맛있잖아.
음, 맛있어. 오늘 유독 더 맛있게 된 것 같아.
자기의 정성이 더 들어갔나 보다.
그런가? 정성을 다하긴 했어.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